오늘은 사단의 손에 잡힌 자, 성령의 손에 붙들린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어, 욥기 말씀이 어제부터 시작이 됐죠. 여러분, 욥기 어제 우리가 말씀 또 은혜 많이 받으셨지만 어, 한 번 더 기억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욥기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다. 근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직하고 또 악에서 떠난 자였더라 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자. 여러분, 우스 땅은요, 에돔 지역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땅이 아닙니다. 이방 땅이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욥이라 불리는 자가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욥이라는 이 이름의 뜻은요, 고난을 받는 자, 그리고 박해를 받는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어떻습니까? 이방 땅에서 어, 사망 권세 아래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 아니면 살 수 없는 그런 존재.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방 땅 가운데서 고난받고 박해받고 그리고 곤고한 나날을 보내는 자, 아, 바로 이런 자를 어, 성경에서는 욥기를 첫 구절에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고 사망 그늘 아래 있었고 곤고하고 고난받는 자 누구였죠? 바로 우리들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이 시대 욥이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나는 이 시대 욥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우리에게 이 욥기는 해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얼마나 곤고하고 또 까닭없는 고난도 얼마나 많고 또 우리 삶에 말로 이루다 말하지 못할 어, 이런 뭐 고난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이 시대 욥과 같은 인생을 살고 있는 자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 여러분, 욥은요, 고난받는 자, 박해받는 자라는 의미를 가진 이름이라고 하였죠. 근데요, 여러분, 이 욥이 히브리 말의 의미는 그렇지만 여러분, 아람어로 이 욥의 뜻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회개하는 자, 돌이키는 자라는 뜻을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말입니까? 이 곤고한 세상에서 고난받고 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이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이키는가, 이것을 보여주고 말씀해 주시는 책이 또한 욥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에 어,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욥기 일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그대로 반복됩니다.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악에서 떠난 자였다라고 오늘 본문에 한 번 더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때 어, 사탄이 어, 등장했던 사탄이 이때 뭐라 말합니까? 하나님, 그것이 까닭 없이 하나님께 그렇게 하는 걸까요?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름지기 그들에게, 그에게 복을 주셔서 그의 소유물을 넘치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한번 팔을 피셔서 그 소유물을 쳐보십시오. 그러면 아마 그도 하나님을 욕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참소하는 사탄의 시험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탄은요, 오늘 이 본문의 어떤 우리가 짧은 내용만 보아도 사탄은 어떻게 해요? 잘 재고 있고 잘 지내고 있는 사람을 참소해서 시험케 해서 넘어뜨리려는 자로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탄은 이와 같은 자입니다. 결국 우리를 멸망으로 인도하는 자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사탄은요, 지극히 영적인 존재예요. 정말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영적인 존재일 뿐만 아니라 영적인 존재였기 때문에 꼭 자기 스스로 일하기보다 한 사람의 영을 파고들어서 그 사람을 통해서 또한 파멸과 멸망의 그의 일을 행하는 존재가 바로 사탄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요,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는데 어떤 일을 합니까? 결국 무너뜨리고 넘어뜨리고 참소하고 분열케 하고 의심케 하는, 그래서 멸망과 사망으로 인도하는 일을 하는 자가 바로 사탄, 그런 영적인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어떻게 해요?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어떻게든 멸망시키고 넘어뜨리려는 자를 이곳에도 기웃거리고 저곳에도 기웃거리면서 두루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 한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 사탄만큼 부지런한 자도 없다. 그러니까 게으름을 책망하실 때, 어, 가르쳐 주실 때, 어, 원수마귀가 얼마나 부지런한데 너희들 이렇게 게을러서 기도도 않고 그러니 어떻게 되려고 이런 얘기를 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원수마귀는 정말 참으로 부지런한 영적 존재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기 기웃거리고 저기 기웃거리고, 어, 얘 요거 하나 건드리면 넘어질 것 같은데, 얘 요거 하나 파고들면 얘 때 얘가 이 공동체 완전히 얘로 인해 무너뜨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어, 이런, 어, 계획 가운데 이곳저곳 기웃거리는 게 두루두루 다니는 게 바로 사탄이라는 영적인 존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사탄이, 어, 사탄을 우리가 안다면 어, 우리가 이 사탄의 손에 붙들리는 것이 얼마나 어, 악하고 저주스러운 일인지 우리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사탄이 두루두루 다니면서 그가 손을 잡아 무너뜨릴 자를 찾고 있다라는 건데요. 우리에게 정말 한 소망이 있는데 또 다른 영적 존재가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시죠? 아멘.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성령님도요, 우리 하나님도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움직이시기보다, 물론 그러실 수도 있죠. 근데 우리 피조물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의 이치와 질서가 있잖아요. 그것을 깨면서 흔들면서까지 일하실 수 있지만, 그러지 않고 이 땅에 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질서를 존중하시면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 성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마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보내셨을 정도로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우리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이 성령 하나님 또한 영적인 존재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이 여러분 또 한 가지 소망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손에 붙들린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손에 붙들리지 아니하면 반드시 마귀의 손에 붙들린 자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요, 정말 온 땅을 두루 다니면서 구석구석 다니며 기웃하면서 하나님 손에 붙들리지 못한 자를 그의 손에 붙잡아 파멸로 인도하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사탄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힘으로 하나님 허락 없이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소유물 치워 보십시오. 그러면 그도 하나님을 욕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한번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허락을 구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사탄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탄, 그래서요, 하나님 손에 붙들린 자는 그가 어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손에 붙들리지 않는다면 두루 다니는 원수마귀, 영적인 존재 사탄이요, 그의 손을 붙잡고 우리를 파멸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손을 붙잡아도 되고 안 붙잡아도 되고 하는 그 정도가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손을 붙잡아야 되고요. 한 손엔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또 한 손은 어떻게 됩니까? 아직 하나님의 손을 붙잡지 못한 자를 또 붙들어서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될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사랑하는 이 사람이 하나님 손을 붙잡지 못하면 두루 다니는 원수마귀가 분명히 파멸로 인도할 텐데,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는 이유가 뭐예요? 사랑하는 우리 가족을, 또 내가 소중히 여기는 나의 주변의 사람을, 또 내가 불쌍히 여기는 자를 전도하는 이유가 뭐예요? 갈 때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 말하는 박해처럼 거절을 당할지라도 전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가 멸망으로 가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그도 영원한 생명길로, 그래서 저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 우리가 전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손을 붙들지 못하면 반드시 마귀의 먹잇감이 되고요, 그 결과는 파멸이다라는 것을 깨닫길 바랍니다. 누구의 손에 붙들리는 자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성령의 손에 붙들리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탄과 성령의 손, 우리는 반드시 성령의 손을 붙들어야 되는데 왜 그래야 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더 확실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바로 사탄과 성령의 이 손길의 차이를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첫 번째, 사탄이 어떤 어, 모습으로 이 파멸의 손을 붙잡는가, 내미는가. 여러분, 오늘 본문 칠 절 말씀 함께 보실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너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아멘. 우리 방금 뭐 좀 전에 봤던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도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했는데 욥기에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땅을 두루두루 돌아다니다 왔습니다 라고 대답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사탄은요, 여러분, 온 땅을 두루 다니는 존재입니다. 그러면서 멸망시킬 자를 찾아 멸망의 손길을 누구한테 내밀까 하고 기웃기웃거리는 자가 이 사탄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어, 나의 옛사람이 막 튀어나오고 싶을 때 있잖아요. 뭐 남성분들은 운전하다 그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도 그럴 수 있고, 내가 한마디 할까? 뭐 이건 억울해서 못 견디겠는데, 뭐 그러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때마다 어, 우는 사자같이 두루두루 찾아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 원수 마귀에게 틈을 줘서는 안 되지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성령님 붙들고 한 번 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보면 어떨까요? 이것이 욥과 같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또 지혜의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사탄은요, 온 땅을 두루 다녀요. 온 땅을 두루 다니면서 어떻게든 그가 넘어뜨릴 자를 찾고 멸망의 손길을 내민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탄의 멸망의 손길인데 성령의 손길은 어떤지 아십니까? 여러분, 성령은요, 온 땅을 두루 편만하게 계실 수도 있지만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성령님은요, 내 안에 계십니다. 온 땅을 두루 다니는 사탄 정도랑 비교할 수가 없는 게, 우리가 어디 어느 장소에 어떤 환경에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성령님은 내 안에 내주하십니다. 온 땅을 두루 기웃거리는 정도의 영적 존재가 아니시고 언제나 내 안에 내주하시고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영적 존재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여기부터가 큰 차이예요. 누구 손을 붙잡겠습니까? 언제든 배신하고 더 넘어뜨릴 자 있으면 나를 떠나 어, 이 두루 다닐 존재를 붙잡겠습니까? 아니면 내 안에 언제나 변함없이, 다시 말씀드리면 배신이나 이런 것 없이 내 안에 늘 함께 하시는, 내가 배신할 뿐이죠. 그래도 여전히 날 기다리시고 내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손을 붙잡겠습니까? 여러분, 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오해하는 것 한 가지를 붙잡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은 어, 정말 온 우주 만물 가운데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죠? 사탄도 그런 존재일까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어디에나 계실 수 있는 그런, 함께 계실 수 있는 그런 존재신데요. 사탄은요, 그냥 그도 영적인 존재지만 사탄은요, 음, 예를 들어서 어, 오늘 저를 어, 시험 들게 하는 사탄, 그와 동시에 또 어떤 곳에서도 어, 함께 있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처럼 전능한 그런 존재까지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물론 사탄은요, 그의 졸기 같은, 어, 졸, 음, 졸개 같은 귀신과 같은 이런 영적인 어둠의 존재들을 많이 끌고 다니지만 하나님처럼 어, 무소부재하시고 그런 존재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사탄은요, 정말 우리가 어, 이 담임 목사님 위해서도 많이 기도하고 또 이 땅의 지도자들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야 될 이유가, 어쩌면 원수마귀 사탄은 더 큰 자들을 더 어, 타겟 삼고 많이 넘어뜨리려 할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탄을 너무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더 이겨내기 쉽겠지만, 이 원수마귀 사탄이 마치 하나님처럼 우리가 오해해가지고 어, 마치 전지, 전지전능하고 무소부재한 그런 존재처럼 오해해서 그렇게까지 두려워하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사탄은요, 오늘도 분명히 보여주고 있지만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그 한치도 움직일 수 없는 존재, 이 하나님과 감히 비견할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온 땅을 두루 다니며 기웃거리는 그런 가볍게 보이는 그런 사탄의 존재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성령 하나님은 내 안에 내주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탄이 또 어떤 존재인가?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함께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사탄에게 뭐라 말씀하십니까? 너 내 종 욥을 주의해 보았니? 라고 물어보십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우리를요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기웃거리는데 설렁설렁 대충 하지 않아요. 우리를 주의 깊게 바라보는 자예요. 그래서 나의 연약함도 잘 알아요. 뭐 하나 비틀면 내가 넘어질지도 알아요. 여러분, 사탄은요, 우리를 주의 깊게 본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영적 전쟁 가운데 너무 어, 설렁설렁 대응하면 안 돼요. 그냥 이 정도면 뭐 나 그냥 보존할 수 있겠지, 살 수 있겠지, 이 정도면 내가 넘어지지 않겠지, 이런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한 것, 상상한 것 이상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는 영적 존재가 바로 원수마귀 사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주의 깊게 바라보는 존재다라는 거예요. 근데요, 성령 하나님은 어떤 존재인지 아십니까? 오늘 방금 팔 절 말씀, 사실 문맥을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이 물어보시죠. 너 내 종 욥을 주의해 보았니? 이런 뉘앙스예요. 그리고 문맥을 보면 그와 같이, 네가 만약에 주위에서 봤으면 알 수 있을걸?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없다는 걸 너도 알걸? 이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문맥의 흐름상 어떤 의미입니까? 어, 너 주위에서 보았지? 근데 내가 더 주위에서 알고 있어. 내 자녀야. 내가 더 주위에서 보고 있어. 너도 조금 주위에서 봤으면 알 수 있을 텐데 너가 주위에서 보는 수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나는 얘를 지은 존재야. 내 자녀야. 내가 더 주위에서 지금도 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존재십니다. 성령 하나님의 손길은 이 정도예요. 사탄도 우리를 주위에서 바라보지만 인정합니다. 그런데 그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우리를 더 잘 아시고 우리를 더 주위에서 보는 손길이 바로 성령의 손길이다라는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그 성령님은요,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나와 함께 계시잖아요. 그러니 우리를 주의 깊게 사탄과의, 사탄의 주의 깊음과는 비교할 수준이 아니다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탄이 또 어떤 존재인가? 구 절로 십일 절 말씀 보실까요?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아멘. 사탄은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존재까지도 참소하는 자입니다. 함부로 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 손에 붙들린 자를. 하지만 끊임없이 참소하는 자예요. 그가 죄가 있는 것처럼 시험하고 미혹하고 참소하는 자가 바로 사탄임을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아닐걸요. 한번 그의 소유물을, 소유물을 쳐보십시오. 그도 하나님을 욕하는 존재가 될 겁니다. 이와 같이 참소하는 자가 바로 사탄이다라는 거예요. 왜요? 결국 멸망으로 인도하는 손길을 내밀고 싶어서 참소하는 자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탄의 실상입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 아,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과 그리고 엘리야 주의 선지자 한 명이 대결하는 갈멜산 전투 여러분 잘 아시죠? 여러분, 그 대결, 이 사마리아 땅에 극심한 기근이 나서 어떤 신이 진짜 신인지 한번 우리가 겨뤄보자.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는 한 명 엘리야 홀을 단신으로 와서 대결을 펼치는데 두 진영 모두 다 이 송아지를 제단에 펼쳐놓고 아, 자, 하나님 앞에 진짜 신이 누군지 기도해보자 라고 대결을 하는데 이 엘리야 선지자가 여유가 넘칩니다. 팔백오십 명이 앞에 있는데 여유가 넘치게 너네 먼저 해봐 라고 해요. 그들이 아침부터 낮에 이르기까지 별별 짓을 다 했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하늘로부터 불이 내리기는커녕 그냥 쨍쨍하게만 하는 겁니다. 별별 짓을 다 해도. 그래서 나중에 어, 어떻게까지 하는지 아십니까? 아무리 무슨 짓을 해도 어, 이 바알 신이 반응하지 않자 여러분 그 말씀에 기록되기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자기 몸을 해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엘리야 선지자가 등판합니다. 그리고 그의 기도 한 방에 위로부터 불이 떨어지는 역사가 나타나는데요. 여러분, 이게 마귀의 실체예요.
우리를 유혹할 것, 우리를 도, 유혹하고 미혹하면서 우리를 도와줄 것 같지만 결국에는 우리 스스로 우리를 자해하게끔 하는 게, 그래서 우리 스스로 멸망에 이르게 하는 게 바로 원수마귀의 손길, 우상의 실체이자 마귀의 실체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이 끊임없이 참소하며 우리를 멸망으로 인도하는 게 바로 사탄인데 그의 손을 붙잡겠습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성령의 손길은 무엇인가? 마지막 십일, 십이 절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아멘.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라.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생명의 손길로 보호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가르쳐 주셨습니까? 보혜사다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 말 뜻이 무엇입니까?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곤고한 광야 인생길 살고 계시죠? 여러분, 이 모든 우리의 곤고한 삶의 이, 이 고난과 아픔들, 여러분, 사실은요, 하나님이 사단에게 허락하신 겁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네 손에 맡기노라. 여러분, 우리 삶의 이 환난과 고난도요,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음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어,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우리 인생의 이 고난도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인생의 고난은요, 의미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난이니까 삶의 어려움이 있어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서 성령의 손을 붙들어야 돼요. 기도하며 성령의 손을 붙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삶에 의미 없는 고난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어떤 자라남의 생명의 의미를 두고 사탄에게, 그래, 내가 한번 허락해 주마. 그런데 너 그의 몸에는 손댈 수 없어. 그의 생명은 네가 해할 수 없으나 그의 소유물, 그래, 내가 잠시 허락해 줄게. 한번 해봐. 고난을 허락하셔요. 하지만 의미가 있습니다. 생명으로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삶의 고난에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도록 성령의 손을 붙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령이 결국 어떤 분인가? 욥기에도 이렇게 하나님은 기록하고 계십니다. 욥기 삼십이 장 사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셨느니라.
아, 제가 잘못 드린 것 같네요. 욥기 삼십삼 장 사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성령이 나를 지으셨고. 여러분, 창조의 이 순간부터 성령 하나님 함께 계셨다라는 거예요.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어떻게 해요? 살리셨느니라. 성령의 손길은요, 결국 우리를 살리시는 생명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어, 우리의 삶의 인생의 고난도, 어떤 고난도 의미 없는 고난이 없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삶의 절망의 순간에 포기하고 하나님은 계시지 않아 라고 포기하고 마귀에게 붙들리는 먹잇감이 되기보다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여쭙고 물으며, 그리고 여러분, 생명을 결국 살리는 성령의 손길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어, 벌써 한 달이 됐던 것 같은데 제가 새벽에도 어, 기도하는 마음에 튀어나온 말이었는데, 어, 아는 집사님의 이 중학교 이 학년 자제가 어, 물놀이 갔다가 뇌사 상태가 된 걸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그 아이가 아직도 못 깨어났어요. 아직도 그냥 기도 제목 계속 주시는데 너무 마음이 무너지더라고요. 아이가 또 얼마나 잘생기고 기도 원칠했는지 정말 신실한 가정이거든요. 어디 어디 저희 교인도 아닌데 저 되게 멀리 사시는 분이에요. 근데 뭐 제가 어디 선교를 간다 그래도 어, 뭐 그걸 어떻게 하셨는지 아무튼 뭐 이렇게 기도할게요. 뭐 조금의 선교헌금을 보내시기도 하시고 그랬던 분이신데 아, 정말 억장이 무너지더라고요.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 삶에 이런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요, 이유 없는 고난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손길을 붙들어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도 성령님은 살리시는 손길이라는 것, 이거 놓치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원수마귀의 먹잇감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원수마귀는요, 여러분, 참소자고 결국 멸망으로 인도하고 그리고 온 땅을 여전히 열심으로 다니는 자, 그런 영적인 존재지만 그런 영적 존재와 비교할 수 없는 성령의 손길, 결국 생명으로 인도하시고 그를 위해서 내 안에 내주하시며 나를 지켜보아시는 그 손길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